반짝반짝 친구들아, 한 주 동안 잘 지냈니? 선생님과 겨울 노래 하나 배워볼까? 노래 제목은 멋진 눈사람이란다. 눈을 굴려서 눈을 굴려서 눈사람을 만들자. 눈을 굴려서 눈을 굴려서 눈사람을 만들자. 눈썹, 눈, 코, 입, 예쁜 얼굴이 됐네. 모자, 안경, 외투, 장갑, 멋진 눈사람이 됐네. 눈을 굴려서 눈을 굴려서 눈사람을 만들자. 눈을 굴려서 눈을 굴려서 눈사람을 만들자. 눈썹, 눈, 코, 입, 예쁜 얼굴이 됐네. 모자, 안경, 외투, 장갑, 멋진 눈사람이 됐네. 눈을 굴려서 눈을 굴려서 눈사람을 만들자. 짝, 짝. <laughs> 선생님, 재미있어요. 그런데 눈은 언제 올까요? 눈이 내려야 눈사람도 만들고 눈싸움도 할 수 있을 텐데. 우리 미키 눈이 빨리 내렸으면 좋겠구나. 겨울이 되었으니 이제 곧 눈이 내릴 거야. 그럼 오늘은 눈과 비슷하게 생긴 휘핑크림을 가지고 오감놀이 해볼까? 네, 선생님, 좋아요. 친구들아, 나랑 같이 오감놀이 해보자. 비닐을 깔고 스노우 스프레이를 흔들어주세요. 하늘을 향해 뿌려주세요. 우와, 눈이 내려요. 내가 눈을 잡아봐야지. 뿌려주세요. 벌벌 눈이 옵니다. 으아, 내가 잡았다.
맛 탐색을 위해 활동 전에 손을 깨끗이 씻고 행주로 아세테이트 비닐을 닦아주었어요. 활동하면서 중간중간 먹어도 되겠지요? 휘핑크림을 흔들어주세요. 휘핑크림은 입구 쪽을 위에서 아래로 눌러주면 나와요. 와, 나왔네요.
선생님, 휘핑크림 만져봐도 돼요? 그럼 만져보렴. 아차! 차가워요. <laughs> 휘핑크림이 차갑구나. 유키야, 색깔은 무슨 색깔 같니? 음, 하얀색이야. 그래, 휘핑크림은 하얀색이란다. 한번 먹어볼래? 냠냠냠냠. 으아, 달콤해요. 음, 눈이랑 다르게 휘핑크림은 달콤하구나.
본격적으로 휘핑크림을 가지고 탐색놀이 해볼까요? 문질문질 문질러도 보고 쭉쭉 짜보기도 했어요.
동그라미,
손가락으로 그림도 그려보고 선생님은 동그라미, 세모, 네모도 그렸대요.
세모, 네모,
이번엔 무얼 만들어 볼까요? 동글동글 눈덩이처럼 뭉쳐도 보고 주물주물 감촉을 느껴보기도 해요. 비벼봤더니 꼭 비누 거품 같지요? 선생님은 손을 깨끗이 씻어봤어요. 휘핑크림을 비벼서 하얀 도화지를 만들었어요. 도화지에 무얼 그릴까? 친구들은 무얼 그렸니?
눈사람.
너무 궁금하구나. 이번엔 아빠가 되어서 면도놀이를 해볼 거예요. 휘핑크림을 얼굴 턱 부분에 발라보세요. 다 발랐다면 선생님이 보내준 면도기로 쓱싹 쓱싹 면도놀이를 해봐요.
하하하, 나는 아빠.
달콤한 휘핑크림으로 아이스크림 가게 놀이도 할 수 있어요. 휘핑크림을 접시에 올려놓고 숟가락을 이용해서 담아도 좋고 직접 스프레이로 컵에 담아도 좋아요. 집에 시리얼이나 시럽이 있다면 토핑해주면 더욱 좋겠지요? 음, 맛있는 아이스크림!
암냠냠냠냠냠. 음, 으아, 달콤해. 선생님, 휘핑크림이 아이스크림처럼 달콤해요. 오늘 눈사람은 못 만들었지만 재미있는 눈놀이를 한 것 같아요. 우리 미키 코에 묻었다. <laughs> 눈사람 못 만들어서 아쉬웠구나. 그럼 다음 주에 선생님과 함께 마시멜로우 눈사람을 만들어 보도록 하자. 달콤한 크림 먹은 후에는 치카치카치카치카 양치질하는 것도 잊지 않았겠지? 아, 아, 차차차. 지금 바로 양치하러 갈게요. 반짝반짝 친구들아, 너희들 양치했니? 아는 사람 손들어. 어, 너, 어, 너. 나랑 같이 양치하러 가자. 그럼 난 이만 먼저 갈게. 안녕. 휴. 친구들아, 다음 주에 만나요.